윤동주의 서시할게. 서시가 무슨 뜻이냐면 윤동주는 살아생전에 시집을 못 냈어요. 그래서 자기 시를 모아놓고 나중에 내가 시집을 낸다면 이 시를 맨 앞에 내겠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서시야. 목차 같은 그런 시야. 서시고요. 윤동주는 항상 자기를 성찰하고 자기 모습을 부끄럽게 여기고 새롭게 다짐하고 이랬거든. 여기도 마찬가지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하늘은 어떤 걸까요? 한 점 부끄럼 없기를. 하늘에 맹세한다. 우리 이렇게 하잖아. 그지? 하늘은요, 윤동주의 삶의 지향점이었고, 삶의 지향점이었고, 그리고 윤리 판단의 절대적 기준이었어. 윤리 판단의 절대적 기준이 하늘이야. 하늘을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한 점도 부끄럼 없기를, 자, 순수한 삶을 살기를, 삶을 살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잎새 이는 바람. 바람, 화자의 내적 갈등이야. 누가 보면 저 사람 뭐 크게 잘못했어 이런 게 없는데 자기 내면으로 부끄러움이 전혀 없는, 조금도 잘못이 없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랬던 거야. 바람에도 잎새 이는 바람, 화자의 내적 갈등이고요. 양심의 가책, 내 양심에 끄리끼는 일을 하지 않으려고 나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괴로워했다는 거야. 나 나왔으니까 시적 화자지. 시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있다. 그리고 괴로워했다지, 그지? 줄을 쫙 긋고요. 그럼 여기는 뭐야? 했다야. 했다. 과거가 되는 거야. 과거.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별 긍정적이겠지, 그지? 별, 순수. 그리고 양심, 희망. 이런 걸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모든 죽어가는 것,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 또는 정말 죽어가는 게 아니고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 또는 이때가 일제강점기였어. 그러니까 억압받는 대상, 우리 민족. 우리 민족을 사랑해야지. 자, 뭐뭐 해야지. 화자의 의지지. 화자의 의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 나한테 주어진 길. 어떤 길? 순수한 삶. 또는 우리 민족을 위한 삶. 그리고 화자가 살아가야 할 운명 같은 거, 천명 같은 거. 천명, 이런 길을 걸어가야겠다 의지지, 그지? 화자의 의지. 이런 길을 나는 걸어가겠어. 이러면서 자기 의지를 나타내는 거고요. 여기까지 줄 쫙 쳤어요. 뭐가 되니? 걸어가야겠다. 앞으로 이래야겠다. 미래지, 그지? 미래. 오늘, 지금 현재지. 오늘 밤에도. 근데 이런 마음을 먹는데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현재다, 그지? 오늘 밤 일제강점기. 화자가 처한 현실. 화자가 처한 현실 일제강점기고요. 바람에 스치운대요. 바람은 시련고난. 이렇게 마음 먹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 자, 스치운다 하면서 현재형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의미를 강조하고 있어요. 여기는 현재지. 현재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거야. 자, 현대시고 자유시 서정시지. 서정시고 제재는 별이고 차분한 독백의죠. 독백이야. 누구에게 대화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갈 방향에 대해 다짐하는 나. 그대로 드러나 있지. 주제는 부끄러움이 없는 삶에 대한 소망과 의지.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1년에서 1년이 아니고 1행에서 4행까지. 여기는 과거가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5행에서 8행까지는 미래의 삶에 대해 의지 걸어가야겠다 하면서 의지를 나타내고, 그리고 지금은 어두운 현실이야. 현재가 나타나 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 자연적인 소재를 자연적 하늘, 별, 바람, 밤 이런 자연적 소재로 상징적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하늘은 화자에게 있어 윤리적 판단의 절대적 기준이고요. 그리고 화자가 마음에 품고 있는 이상, 희망, 양심 이런 것들은 별로. 밤은 부정적인 거지. 화자가 처한 어두운 현실 일제강점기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바람은요, 시련고난, 시련과 고난, 이상, 희망, 순수한 양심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자, 자연적 소재에 상징적 의미를 부여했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상징은요, 원형적 상징이 아니야. 개인에 의해 재탄생한 개인적 상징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뭐 신경림의 동해 바다에서 바다, 돌은요, 타인에게 너그럽지 못한 존재고, 존재를 돌로, 동해 바다는 표현력 있는 존재로 표현했고, 이승부의 벼에서 벼는요, 민중이야. 그리고 바다와 나비 우리 이 시는 했다. 바다는 거대한 문명, 나비는 연약한 존재. 그리고 이상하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할 때 봄은 조국 광복이고 들은요 우리 조국을 나타내. 그 별에는 밤에서 별은 지향하는 내재적 세계고, 여기서 겨울은 부정적 현실 일제강점기를 나타냅니다. 시적 화자는 독백적 어조지, 그지? 반성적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고백적 어조로 자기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 있고, 어조는 뭐야? 목소리, 말투라 그랬지, 말투. 그지? 말투. 시적 화자의 말투야. 자, 말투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서시의 어조는 어떤 어조? 고백적 어조, 반성적 어조. 그죠? 그리고 화자지향적 어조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얘기 안 하고 자신 내면을 성찰한다는 거야. 내면 성찰. 그렇기 때문에 화자지향적 자기 내면을 들여다본다는 거고, 자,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되는데 과거, 현재, 미래 이 순서가 아니지, 아니고요. 자, 어떻게 해요? 과거, 미래, 현재 이렇게 되지, 그지? 여기서는 자, 1행에서 4행까지는 과거. 그래서 그리고 1행 1년에 5행에서 8행까지는 미래. 그리고 2행, 2연은 하나로 돼 있지, 그지? 하나로 돼 있고 여기가 현재. 아, 요게 선생님이 자, 한 행을 배치해가지고 1행만 배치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미지의 대립. 긍정적 이미지하고 부정적 이미지 나오지. 하늘과 별은 밝음, 긍정적 이미지고 이상이고요. 현실은 부정적이야. 부정적 밤, 바람, 이건 어두움, 시련이야. 그래서 긍정적 이미지하고 부정적 이미지. 하늘과 이상적인 삶의 세계에 해당하는 별에 대한 강한 소망을 드러낸 작품이고요. 화자가 둘러싼 현실은 화자가 생각하는 이상적 세계, 이상적 삶과 괴리가 있어. 그래서 어두운 현실을 밤으로, 그리고 바람 등이 화자가 당면한 현실적 시련에 해당하는 바람은 화자가 처한 현실, 부정적 현실이야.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는 것은 밤, 부정적 현실 속에 화자는 자신이 살아갈 방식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이 고난 가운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걸 생각해 보게 하고요. 윤동주 시에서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부끄러움. 부끄러움은요, 뭔가 잘못한 게 아니야. 윤동주 시인이 살아온 시기는요, 삶의 모든 시기가 일제강점기였어. 그래서 시인은 자신을 둘러싼 어두운 세계에 항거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시적 화자를 내세워 순결한 도덕적 삶을 추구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살아가는 지식인으로서 시인의 고뇌가 그만큼 깊었음을 입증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렇게 신났으면 살아야 할까? 엄청 고민을 하면서 살았던 시인이야. 자, 그리고 이제 어디 갔냐면 5번 문제 가자. 동해바다야. 동해바다 후포에서 친구랑 다퉜나 봐. 그래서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친구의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 방석만하게, 예, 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동상만하게 커 보이는 때도 많다. 친구의 조그만 잘못이 엄청 크게 보이는 거야. 이게 점층법.
점층법을 사용했고, 그래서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남에게는 엄격해지고 내게는 너그러워지나 보다. 내게 너그러워지며 남에게 너그러워지고 나한테 엄격해야 되는데 내 잘못은 모두 용서하고 친구의 잘못은 모두 조그마한 잘못이라도 사사건건 따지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돌처럼 자라지는 돌처럼 직유법을 사용해가지고 돌처럼 직유법 자라지고 굳어지나 보다. 누구의 마음이? 화자의 마음이 쪼잔해지는 거야. 멀리 동해 바다를 내려다보며 생각한다. 이 동해 바다는 화자와 대조되게 아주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 늘다란 바다처럼 얘는 동해 바다는 너그러웁니다. 너그럽습니다. 너그러워질 수는 없을까? 깊고 짙푸른 바다처럼 감싸고 끌어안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하면서 수리법 받아들여야 할 텐데 이거지. 스스로 억센 파도로 다스리면서 누가 동해 바다가 바다는 스스로에게 엄격한 거야. 바다는 스스로에게 엄격해. 엄격한. 제 몸은 맵고 모진 매로 맵고 모진 매 억센 파도지. 억센 파도로 채찍질하면서 자기한테 엄격한데 나는 나한테는 너그럽고 다른 친구한테는 쪼잔하게 구네. 이거야. 이시야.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뒤에까지 다 풀어봅시다.